프리미엄 스마트 러닝 윌라.
살면서 한 번은 꼭 들어야 할 명강의, 대한민국 명강을 만나다. 본 클립은 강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면 윌라를 검색하세요.
저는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룰루랄라의 박정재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밀레니얼이 반응하는 콘텐츠 전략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요즘에 콘텐츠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는 게 상당히 유행이 되고 어, 그 개수도 많아지고 있는데, 오늘은 이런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테고, 저희의 이제 핵심 킬러 콘텐츠에 대해서도 어떻게 성공했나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대학교도 뭐, 어, 가끔씩 나가고 그러는데, 그때 젊은 친구들 물어보면은 어, 뭐 서른 명 중에 어제 티비 봤다고 한 사람은 뭐 두세 명 정도? 어, 손들 뿐이고, 사실은 어제 유튜브 봤냐 이러면 백 퍼센트, 어, 이렇게 나오는, 어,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어, 이천십칠 년 칠월에, 어, 런칭을 했고, 그리고 익숙하지만 새로운 즐거움을 모토로 티비와 디지털을 넘나드는 크로스 미디어 스튜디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썹맨과 같은 웹 예능, 그리고 저희도 웹드라마를 만들거든요. 음, 웹드라마, 티비 예능, 애니메이션, branded 컨텐츠, 씨엠, 뭐 예능, 라이브 예능 컨텐츠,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한 바이럴 컨텐츠까지 다양하게 콘텐츠에 관련된 것이라면은, 영상이라면은 거의 모든 것을 만드는 스튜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을 왔다 갔다 티비도 만들고 그리고 디지털도 만든다 그래서 크로스 미디어 스튜디오라고 하는데, 어, 앞에 이제 transmedia 스튜디오를 지향하는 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transmedia가 뭐냐, 오에스엠유하고는 약간 다른 개념인데 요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기반으로 각각의 이야기가 다양한 콘텐츠 형식으로 구현되는 것을 transmedia 콘텐츠라고 합니다. 트랜스란 뜻이 초월하다, 왔다 갔다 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스토리라든지 형태, 플랫폼이 지속적으로 변하고 확장되는, 어, 것을 transmedia 콘텐츠라고 합니다. 가장 좋은 예가 있는데 뭘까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음.
요즘 어벤져스 어, 마지막 편 다 보셨죠? 예. 그래서 영화로 하더라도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거예요. 주인공이 다르더라도. 예. 티비 플랫폼, 아, 영화라는 플랫폼 안에서 토르, 캡틴 아메리카, 뭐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등등이 있고, 스핀오프 시리즈로 나오는 거죠 또. 예. 에이전트 오브 쉴드, 디펜더스 다 마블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어, 만든 겁니다. 와썹맨 얘기를 할 텐데요. 와썹맨 또 음, 사서고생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사서고생이라는 프로그램은 우리나라 중소기업 물건들을 가지고 외국에 갑니다. 첫 번째 갔던 곳은 벨기에예요. 벨기에에 가서 모르는 외국인들한테 막 판매를 해요. 벼룩시장 같은 데서. 그래서 거기서 얻은 수익금으로 또 여행도 하는 그런 이제 컨텐츠거든요. 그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음, 열심히 이제 찍어서 왔고, 음. 근데 찍다 보니까 박준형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이거를 또 온라인으로 어, 살려보자 라고 해서 동시에 만든 게 이제 와써맨이라는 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사서고생 방영했을 때 온라인 플랫폼으로는 이 와썹맨 또 같이 막 올렸거든요. 음, 어땠을까요? 조회수가 폭발하지 못했죠. 예. 이 많은 분들 중에 한 분 보셨는데. 예. 근데 직접 보여드리면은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어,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뭔가, 어? 마력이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은 너무 재밌어 해서, 아, 이거 한번 살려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이월에 컨셉을 명확히 다시 잡아가지고 만든 게 와썹맨이에요. 컨셉은 뭐냐? 정확하게 밀레니얼 타겟을 타겟으로 하는 거죠. 음, 밀레니얼 세대들을, 어, 밀레니얼 세대들이 가는 hot place를 찾아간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만듭니다. 그래서 와써맨에서 와썹맨으로 개비를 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조회수가 폭발하지 못했어요. 이천십팔 년 이월 달부터 올렸다고 했잖아요. 예. 그때 보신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음. 올렸더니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면 한 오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열다섯 개까지 막 올렸는데. 어. 왜 그랬을까요? 혹시 이유를 아시고, 아시는 분 계시면? 이렇게 재밌는데. 음. <laughs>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는데, 어, 돌이켜 생각하면 이제 이게 원인이다, 어, 생각을 하는데, 그때는 스튜디오 룰루랄라라는 저희 페이스북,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음, 거기다가 저희가 제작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올리는 거예요. 어, 아까 전에 예능 프로그램, 웹드라마, 어, 뷰티 프로그램, 와썹맨 이렇게 막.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을 잘 타지 못하는 거예요. 항상 시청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왔으면 어 재밌는 거 룰루랄라 올라왔네? 이러면서 구독 버튼 누르고 하는데 또 딴 게 올라와. 아, 아닌가? 막 하면서 막, 어. 그리고 구독했다가도 어 다른 것도 막 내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올라와. 그럼 구독 해지하고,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열다섯 개, 한 열여섯 개 정도까지, 어, 올렸을 때까지도 반응이 거의 없었어요. 예. 특단의, 어, 조치로 제가, 어, 주장을 했습니다. 채널을 독립을 해야 된다. 어, 독립을 해야 돼. 어. 우리 조직 내, 어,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우, 정말 좋은 아이디어야. 독립하자. 이러면서 후다닥 독립을 했으면은 정말 좋았을 뻔 했는데, 어, 우려사항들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이제 우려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일단은 뭐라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밀어붙였고, 이천십팔 년 유월에 와썹맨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와썹맨 유튜브 채널을 독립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쭉쭉쭉쭉쭉쭉 이제 오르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근데 운도 따라야 돼요, 사실. 이게 뭐 컨텐츠가 나중에 대박 나서 우리가 뭐 정교하게 전략을 짜가지고 뭐, 어, 성공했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사실 운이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음. 저희가 개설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박준형 씨가 컬투쇼에 나오셨어요. 두시 탈출 컬투쇼 라디오쇼. 예, 거기 나오셔가지고 거기서 항상 게스트들이 그 제공하는 그, 어, 상품의 이름들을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박준형 씨가 약간, 음, 한국말이, 어, 서투시잖아요. 예, 그래서, 어, 삼다수, 삼다수를 얘기하셔야 되는데 삼다수를 십다수라고 얘기하시어요. 그래서 컬투쇼 십다수 발언 때문에 박준형 씨가 막 실검에 오르고, 어, 그런 와중에 이제 와썹맨 또 막, 어, 갑자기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그 전부터 와썹맨이, 어, 올라가고 나서 각종 커-, 커뮤니티, 페이스북 파워페이지 거기에 짤들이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어, 거기에 어, 주로 활동하는 밀레니얼 세대들이 막, 어, 퍼뜨립니다. 아, 이거 봤어? 너 봤어? 재밌어? 하면서, 어. 그런 거와 맞물려 가지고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면서 증가를 하기 시작하는데, 하루에 삼만 명씩 막 이렇게 오르는 거야. 하루에 삼만 명씩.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유튜브를 보시면은 어, 불꽃 모양 표시가 있어요. 아래쪽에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예. 그 불꽃 모양 표시가 뭐냐면은 실시간 급상승 동영상만 모아놓은 거예요. 오십 위까지. 어. 그게 이제 순위가 막 올라가고 있는 컨텐츠를 순위를 매겨가지고 이렇게 올리는데, 거기에 나온, 어, 상위권에 돼야지 그때부터 바이럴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유튜브에서는 목적이 뭡니까? 사람들이 계속 유튜브 컨텐츠를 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컨텐츠의 컨텐츠 평균 재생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음? 알고리즘을 더 많이 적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계속 퍼질 수 있도록. 음. 아, 이거 사람들이 많이 보는 컨텐츠구나 하면서 계속 퍼뜨리고 추천에 뜨고 막 이렇게. 어. 그래서 컨텐츠를 제작하실 때는 이 평균 재생 비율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저희가 어, 와썹맨 어, 보시면 알겠지만은 띵띠링띵 이러면서 징글이 계속 나오고, 어, 약간 느려질 때, 할 때마다, 어, 재밌는, 어, 구석을 넣고 자막을 넣고, 어, 끝까지 볼 수 있게, 음? 끝까지 시청할 수 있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 와썹맨의 차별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이제 와썹맨 캐릭터가 뭐 전무후무한 이제 캐릭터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이러한 캐릭터 구축은, 음? 프로듀서가 하는 거죠. 예. 예능 프로그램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무한도전을 보더라도 뭐, 어, 버럭 박명수라든지 그런 포인트를 찾아내서 그 사람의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와썹맨 캐릭터 뭐 너무 이제, 어, 특출난 캐릭터라서 캐치하기가 쉽긴 한데, 어, 그런 캐릭터를 화면에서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실 두 번째, 소통을 위한 장치들을 넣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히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는 시청자들하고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요. 어떤 방식이든지. 그래서 우리가 징글 부분, 띠띠리 띠띠 이렇게 나오는 부분에서, 어, 마치, 어, 구독자랑 대화하듯한 그런 이제 자막을, 어, 넣거나, 음, 환기를 시켜주고, 어, 자막도 재밌다고 하는데 정말 재밌는 자막들을 계속해서, 어, 생각을 해내가지고 만듭니다. 방송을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응? 사실 뭐, 어? 시청자 옛날 뭐 티비 프로그램 같은 경우 시청자 의견 막 받아가지고 딱 중간에 바꾸고 막 한 게, 어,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까웠었는데, 사실은 요즘 유튜브, 어, 콘텐츠들은 시청자의 피드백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줘야지 그게 또 소통이 되는 거거든요. 이상으로서 제 발표는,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윌라.